일단은 지금 실업률이 지금 고용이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올라가고 있고 지금 비농업 고용 인구가 지금 증가하고 있대요. 그러니까 금리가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상당히 높고 지금 뭐 금리가 멈추고 뭐가 좋은 이야기를 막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제일 파멸이 언제부터 일어나냐 그러냐, 파멸이. 이걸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 금리 인상이 끝나고 보통 일 년 후입니다. 그러니까 제일 고통스러운 파멸이고 대규모 부도 사태가 시장이 전반적으로 확산되는 거는 올해가 아니라는 겁니다. 올해는 올해보다 내년이 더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금리 인상이 미국이든 한국이든 예, 금리가 내려, 예, 금리가 멈추고 금리 인상 기간성이 하면서 파멸되는 거예요. 답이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금리 인상이 미국에서 육 퍼센트 정해서 육 퍼센트 끝나고 일 년 후 십 개월에서 십이 개월 이후에 진짜 현실적인 재앙을 그때 느끼는 거죠. 그러니까 그 이번에 봤을 때 유럽이 타켓이 될 것 같은데 중국하고 유럽을 노린다. 그러니까 미국은 어느 쪽이든 붕괴할 때까지 경제가 기초체력이 붕괴할 때까지 계속 금리를 올릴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자꾸만 미국 자국 내 사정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볼 때 미국 경제 체력은 상당히 강해요, 세계에서. 왜 달러를 발행하고 뭐 지적재산권을 갖고 있고 정치력이나 뭐 지도자 위치 있고 상당히 뭐 프리미엄이 강하기 때문에 그다음에 그 어떤 변화에도 상당히 능동적이고 그렇기 때문에 미국은 예, 누군가 지금 망하, 망할 때까지 금리를 계속 올리는 겁니다. 근데 지금 처음에 유럽이 지금 대혼란 사태를 겪고 수습되고 있고 중국이 대혼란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경제가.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는 아무튼 이번에 폭발한다는 거는 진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거 여러 가지 복합한 건 있겠지만 주 목적은 뭐냐? 세계 금융 경제의 한 축이 지금 붕괴돼야 돼요. 약탈을, 그러니까 양털 깎기를 해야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유럽이 망하든 중국이 망하든 뭐 일본이 망하든 한국이 망하든 양털 깎기가 할 때까지 계속 올리는 거예요. 십 년에 한 번씩. 그러니까 그리고 원칙대로 할 거고 지금 미국에서 무서운 게 뭐냐? 바질스 뭐 파산이면 파산 원칙대로 한다는 거예요. 예금자 보호 다 해주고. 그래서 지금 유럽이 망할지 중국이 망할지 모르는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그런 시각으로 들어가는 음모론이 아니고 미국에서 나오는 이야기는 그겁니다. 지금 이게 뭐, 뭐 건전성인데 이게 다 미국 아더 앤더슨이라는 회계 기준이 아더 앤더슨 체제예요. 아더 앤더슨. 컨설팅 하던 데인데 아더 앤더슨라고 그 회계 조작해서 파산한 회계 법무법인이 있습니다. 엔론 사태 때 그 아더 앤더슨 기준을 갖고 지금 하는 거거든요. 아더 앤더슨이라고. 그 회계 기준이 지금 국제 아이에프알에스 표준이 된 겁니다. 또 뭐 지에이티티에서 아이에프알에스로 넘어가고 아이에프알에스에서 이 점 오로 넘어갔다. 이 점 오에서 지금 사 점 영 버전으로 간 거거든요. 아이에프알에스. 못 견디죠. 지금 한국이 지금 작년에 외화 유출했던 거를 삼 개월 만에 다 털렸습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아이엠에프 이대로 이 년, 일 년 반만 가면 우리가 아이엠에프예요. 지금 삼 개월 사이에 사백억 달러가 유출이 됐어요. 지금 우리가 변동성이 세계 이 위입니다. 환율 변동성이 세계 이 위예요. 여러분 감을 못 잡으셔. 그런데 지금 뭐 삼십 대 구매율이 노-, 노-, 올라갔다, 뭐 탐욕을 계속 자극하니까 그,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데, 화폐 총량을 보면은 우리나라 화폐 총량이나 미국 화폐 총량을 늘어난 걸 보면은 비슷합니다. 지금 나오는 이야기가 지금 신한은행 보고서도 그렇고 앞으로 이 년 가까이는 부동산이 내린다고 한국은행하고 신한은행이 발표했어요. 어저께. 어저께 다 발표했어요. 신한은행 보고서도 은행에서 부동산 이 년 가까이 폭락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야기 나오는 거는 정부나 이런 그 전문가분들 나오고 이게 유튜브에나 계속 나오셔갖고 기자라든지 이런 것들은 사실은 신한은행에서 그 보고서를 발표할 때는 뭐냐, 우리는 앞으로 개인 부동산 대출 취급을 하지 않겠어. 그겁니다. 이 년간. 그러니까 신한은행만 부동산 대출 취급을 하겠냐고요. 다 하는 거죠. 어저께 읽어보신 분들 알겠지만 은행에서 이 년 동안 내려간다 보고서 발표하기 쉽지 않습니다. 신한은행에서. 한국은행 그거 보고서 보세요. 이 년, 거기도 똑같이 이 년 동안 부동산이 폭락한다 나옵니다. 지금 전국 가보면 다 공실이에요. 주요 상권들 보면은 공실인데, 좀 그 지금 공실에 대해서 포커스를 잘못 맞추고 있어요. 유튜브에서. 이게 왜 이렇게 어떤 이게 축적이 관점, 축적하는 이 관점이 제일 중요하냐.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이제는 보시다시피 어떤 이슈에 의해서 갑자기 가갖고, 아, 공실이 크다, 막 공포다, 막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게 지금 좀 언밸런스 나는 게, 우리가 이제 신도시를 그 전에 원흥지구부터 시작해서 전국의 신도시를 다 다녔습니다. 다 다녔는데 그때가 공포였죠. 그게 사 년 전이 공포였던 거예요. 근데 지금 와갖고 지금 신도시를 유튜브에서 막 촬영해서 아, 공실률이 어마어마하다. 새로운 신도시가 막 그렇게 막 올리고 있어요. 근데 우리 입장에서는 어이가 없죠. 왜? 신도시는 빠르게 지금 상권의 공실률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과거에 우리가 다녀봐서 아, 아는 거죠. 과거에 오, 사 년 전에 비해서 엄청난 속도로 상가가 채워져 있는 건데 우리 눈에 보이기보다 엄청나게 빠르게 상권이 형성되고 지금 뭐 이렇게 사람들 활기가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유튜브에서는 반대로 얘기하고 있어요. 자기들은 지금 시점에 가니까 상가도 비어있고 사람도 없고 이런 거거든.
지금 상권이 제일 무섭게 붕괴되는데 어딥니까? 이 사람들은 또, 그러니까 이게 그냥 그 어떤 이슈 찾고 그런 어떤 그게 이 축적이라는 게 이게, 이게 디테일한 차이인데 그게 아니라는 것이 꾸준한 시간을 갖고 관찰하는 거란 말이에요. 관찰. 그거는 어떤 그냥 잠깐 가서 조회수 빨고 이런 거하고는 전혀 다른 겁니다. 지금 신도시는 상권이 지금 살아나고 있고 공실이 다 차고 있는 거예요. 그거 확실히 여러분들 가시면서 많이 느낄 거예요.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다 빈 거 같고 공포지만 그전에는 아예 다 완전 백구십오 퍼센트 다 망했던 데란 말이에요. 유령도시였단 말이에요. 사 년 동안. 서울 구도심, 구상권 구도심이 지금 다 붕괴 중이란 말이에요. 신상권은 오히려 지금 상권이나 사람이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왜 그런 현상이 일어날까? 전세가 폭락이 지금 빠르게 신도시로 인구가 유입되게 만드는 기조 효과를 만들고 또 주택 유지 부담에 대한 비용이 코스트가 낮아지면서 신도시 인근의 상권에 대한 소비를 지금 증가시키는 걸로 보입니다. 그거, 그거 어떻게 논문, 이게 하는 거 데이터 있으면 논문 하나 쓰고 싶어요. 그러면 지금 어디가 망하는 거예요? 지금 어디가 신촌이라든지 혜화동이라든지 구 도심에 있는 뭐 원주 구도심이라 구도심 상권이 지금 대붕괴 사건을 만든 거란 말이에요. 그걸 지금 유튜브에서는 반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막 여기 공실을 봐라 막. 지금 공실이 빠르게 지금 없어지고 있는 겁니다. 신도시는. 뭐 지방도 그렇지만 구도심이 신도시가 인구가 이동이 가고 그 다음에 전월세 가격이 하락함으로써 거기에 대한 느리지만 상당히 느리지만 빠르게 빠르게 지금 공실을 채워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신도시가 지금 살아나고 있는 건데 그걸 반대로 신도시에 가서 지금 올해부터 영상들이 신도시 망했다, 유령도시다 어마어마하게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내 시각, 내가 과거에 처음부터 보지 않은 그 시각으로 <laughs> 보면은 그러니까 얘네 이 사람들이 지금 경매 물량이나 추천을 뭐예요? 구도심 쪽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의 기폭제는 전월세 가격 하락이라고 합니다. 인구가 늘어나고 주거 비용이 예전보다 떨어지니까 신도시 주변에 소비 여러 개 살아면서 신도시 상권이 살아나고 있는 거예요. 그 구도심은 지금 공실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겁니다. 왜 그러냐? 그걸 못 느끼는 이유가 뭐냐? 그냥 간판 해놓은 거를 보고 지금 거기가 마치 하는 걸 보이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상가를 사거나 이런 거 할 때는 장기적인 투자해서 아주 싸게, 제일 중요한 가격 싸고 좋은 물건을 사려고 그러면 신도시 상권, 상가를 사야죠. 지금처럼 뭐 구도시 상가 지금 사라고 경매 물량 나오면 사라고 그러면 관광지는 살아난다니까요. 국제 관광지는 살아난다니까요. 장사를 해도 인구가 늘어나는 쪽에서 이렇게 장사를 하고 이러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이게 코미디인 거예요. 지금 원흥역도 가보면 여러분 느끼겠지만 원흥역도 공실이라고 막 그러는데 다 찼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 눈에 가면 상권이 붕괴된 걸 보이는 거예요. 공실도 많고.
지금 어저께 발표 났는데 지금 보험사 이거 나오고 있어요. 손해보험사 부동산 피에프 대출 잔액 이십조 중에 절반이 지금 미분양입니다. 지금 손해보험사 거기 뭐 신협 이런 데 다 피에프 된 거 다 망합니다 이거. 아니 손해보험사에서 왜 피에프 대출을 해주냐고. 지금 뭐 증권사고 뭐하네 이번에 피에프 사건 난리 납니다. 지금 저축은행 벌써 연체금액 삼조 원 돌파했습니다. 대부업체 지금 연체율 대폭발이에요. 그리고 일금융권 얘기하는 디에스아이비 은행은 금융감독원이 관리하기 때문에 연체율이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계속 수혈 결정. 그러니까 지방은행들이 미국 내 지방 우리하고 관계가 없어 이건. 얘기하잖아요. 내가 얘기한 대로. 구제금 안 한다고. 틀리다고요 그때하고. 옐런이 제가 말한 대로 그렇게 하죠. 아무 영향 없다.
연쇄 부도와 같은 도미노 우려도 없을 거라고 자신하며 이번 사태로 연준의 금리 인상에 제동이 걸릴 거란 전망을 차단했습니다.
<laughs> 그냥 맞잖아요. 여기 주식 투자한 사람만 지금 손해본 거지 예금자고 다 보호한다는데 뭐. 그거 얘기하잖아요.
자신한 겁니다.
제가 얘기한 대로.
Systemic large banks that
Basel three 제도 그대로 적용했다니까. 그리고 영향이 미비할 수밖에 없어요.
were bailed out, and we're certainly not looking and uh, the reforms that have put in
이게 담보가 있기 때문에 채권을 갖고 있는데 뭐 팔면 되는데 뭐 국채. 말한 대로 그대로잖아요. 그러니까 삼자 인수한다고 있고 실리콘밸리 은행이 뭘 갖고 있겠어 담보를.
겠습니다. 제삼자 인수와 같은.
실리콘밸리의 기업에 있는 그거 주식을 담보로 대출해 줄 거 아니야. 그거 노리는 사람들 얼마나 많겠어. 생각을 해봐. 실리콘밸리 은행이 뭘 담보로 대출해 줬겠어요. 기술 담보, 기술 은행 주식 담보로 대출해 줄 거라고. 그러면 지금 에이아이 시대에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테슬라 씨이오나 이런 사람들 저거 노리고 있겠어? 안 노리고 있겠어? 내가 갖고 있으면, 내 은행을 갖고 있으면, 실리콘밸리 은행 갖고 있으면 실리콘밸리 애들을 다 내가 지배하는 건데 아닌가? 여러분 씨이오라 생각을 해봐. 그러면 저 새끼 내가 대출해줬다가 저 새끼 저 클만 하면은 죽일 수도 있고, 어? 그 기술 그 담보야 기술 뺏어 먹을 수도 있고, 누가 지금 잘 나가는지 은행 갖고 있으면 다 할 수 있는데 여러분 같으면은 저거 먹겠어 안 먹겠어? 저거 담보만 있으면 싸게 인수하려고 노리죠 저거 당연히. 이때다 싶어서 어? 일 달러에 인수하겠다 이런 식으로 나오겠어 안 나오겠어 이 도둑놈 새끼들이. 어? 아니 금융을 지배하고 뭐 기술이 지랄이고 하네. 금융 은행 갖고 있는 놈이 다 먹는 거야 자본주의에서 캐피탈리즘에서. 내가 야 너 어? 쟤 저 새끼 저거 담보 회수해. 그럼 다 부도예요. <laughs> 부도예요. 마음에 안 들어. 어? 저거 마음에 안, 저 새끼 경쟁사야 마음에 안 들어. 대출 회수 부도. 그거 또 싸게 먹고 엠앤에이로. 그런지 타겠어 안 하겠어? 아니 그 애플에서는 안 사고 싶겠어? <laughs> 지금 그러면 빌 게이츠는 안 먹고 싶겠어? 아니 무리해갖고 트위터도 인수한 놈인데 은행 나오면은 팔십오 조에 트위터도 인수한 놈인데 <laughs> 아니 그 실리콘밸리 지배할 수 있는 권력을 갖게 되는 건데 돈이 아니고 권력을 갖고 싶겠지. 그러니까 자기 회사도 거기다 집어넣어도 저거 바로 살겠다. 자기 회사 자본금. 자기가 원하는 회사 다 인수할 수 있는데 망하게 하고. 아무튼 다 내가 볼 땐 그런 것 같은데.
보험사 하반기에 이제는 본격적으로 오는 거야. 저축은행 삼조 원, 새마을금고 지금 연체율 십 퍼센트. 어떻게 막 언론에서 어떻게 막을 거야. 자꾸만 다 터지는데 지금. 지금 하, 한국은행에서 발표하고 있어. 자기들은 피해자인 것처럼. 외국인들이 일월 달에만 오십이억, 오십삼억 달러 순유출했습니다. 채권 팔, 한국에는 채권 무제한으로 팔고 있어요, 지금. 돈, 지금 달러가 다 팔고 도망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농협에서 손해볼 때 하는 짓거리 있지, 은행에서. 뭐냐? 보니까 고정금리야. 은행이 손해네? 그럼 뭘로 바꿔, 그냥? 아, 그냥 고객님 내일부터 변동금리다. 금리 몇 배 올라? 삼 점 오 배. <laughs> 리만 때도 이지랄 했지. 지금 오만 계좌 올리게, 오만 계좌 고정금리 오만 계좌 대출받은 거 변동금리로 한 번에 바꾸겠대요. 마음대로. 소송 걸고 지금 난리 났어요, 농협. 어떻게? 아, 자유적립적금. 고정금리를 뭐야? 어, 변동. 삼 년 됐네? 변동금리. 그런 법이 어디 있어요? 아씨, <laughs> 그런 법이, 어, 농협인데 마음대로지. 오만 개. 농협만 그 이지랄 할까? <laughs> 앞으로 농협만 이지랄 할까? 다 합니다. 고정이잖아요. 계약이 끝났습니다. 어, 소송 걸라 그래. <laughs> 은행에서 하는 거. 아, 그 저기 하신 금융감독원 신고하시고 소송 거세요. 예, 맨 마지막에 조그맣게 있어요. 아, 안 보이도록. 예, 계약하실 때 문구 있습니다. 아이엠에프 때 겪으면 소송, 탑에서 소송 거세요. 이래요. 금융감독 신고하고 소송 거세요. 처음에는 자기들이 약자처럼 얘기를 해요. 아우, 고객님 힘드시겠어요. 저희 살펴보겠습니다. 나중에 소송 거세요. 그러니까 이거 시작한 겁니다. 비극. 약관을 변, 약관 변경 전, 약관 변경 후. <laughs> 네 마음대로. 궁금한 거 있으면 말씀하세요. 그냥 한국은행에서 지금 일월 달에 육십억 달러 채권 팔고 미국, 외국 사람들이 한국 채권 다 팔고 있어요. 막 방관자처럼 얘기하기 시작했어요. 한국은행에서 뭐야? 부동산 이 년 동안 폭락합니다. 지금 외환 순유출 되고 있습니다. 막 이런 식으로 방관자 형식으로 얘기하고 있어요. 언제도 그랬어요, 이거? 경제위기 터지기 직전에도 이지랄 했습니다. <laughs> 지금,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우리는 충고했어. 우리는 충-, 아이엠에프 때 빠져나가자. 우리는 충고했어. 충분히 윤 정권에 충고했는데 기획재정부에서 제대로 대처 못해서 한 거야. 아니, 신용불량 등록을 은행에서 마음대로 할 수 있는데, 제가 말씀드려요. 은행에 자본금을 빌려줘. 그리고 배당하고 이자를 받아. 그게 최고야. 왜 은행에 대출을 받으러 간다고 생각을 해? 은행에는 예금을 하든지 아니면 자본금을 빌려주러 가는 거야.